누구세요?
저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들어오세요.
네. 아, 여기는 신발을 벗어야 되네요.
아, 네. 저희 신발 벗고 생활하고 있어가지고 벗어주세요.
네. 그러면 인사라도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루마니아 티미쇼아라에 있는 저희 한 달 살기 숙소고요. 숙소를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일단 여기는 뭐 현관 이런 공간이고, 그냥 아 이게 진짜 진짜 편하더라.
네. 아, 이런 게 있네요.
모자 걸고 잠바 걸고 이런, 어? 네, 레깅스가. <laughs> 그리고 아 이거 나 이거의 정체를 이제 알았잖아.
뭐예요?
이게 소방 이런 그런 문구거든요. 뭐 불났으면 이거 올리지 말고 빨리 가라.
네.
하기 전에 빌딩을 떠나는 게 중요하다. 근데 이게 왜 있냐? 집주인의 남편분이 소방관이에요. <laughs> 이제 알았죠, 맞아.
아, 어, 이제 짜맞춰졌다.
그치? 그러니까 이게 좀 특이하잖아. 그래서 나는 이게 집주인의 그런 센스 이런 건 줄 알았는데,
그거네. 남편분 회사에서 그냥 갖고 와서 하나 붙인 거네.
어, 어, 이거 우리 숙소에 붙여야겠다 해가지고 붙인 거야.
<laughs> 어, 어.
그리고 여기는 뭐 이런 수납장인데 저희 잡동사니들 들어있고, 여기 보시면은 이게 그동안 머물렀던 사람들의 나라인데 저희도 그래서 이거 하나 찍었습니다.
네.
한국에서 왔다고.
진짜 유럽이 많다. 거의 유럽이네.
그리고 진짜 감동 포인트. 저희가 처음 왔을 때 이런 손편지를 보통 요즘에는 그냥 셀프 체크인 많이 하거든요. 근데 여기 직접 데릴, 데려온 건 아니고 소개해주려고 마중을 나오셨어요.
맞아요.
근데 그날이 호스트 주인의 딸의 돌잔치 날인데도 불구하고 파티 중에 나와서 저희를 <laughs> 맞이해주셨다.
맞아.
아무튼 그래서 이런 손편지까지 이렇게 해서 뭐 언제든지 무슨 일 있으면 연락을 달라. 그래서 왓츠앱으로 언제든지 연락을 하고 있는 중이고.
연락도 진짜 잘 되고 뭔가 휴먼 터치가 엄청 많아요.
어. 음.
기계적이거나 막 사업적인 그런 마인드가 전혀 아니고.
어, 그런 게 아니야. 왜냐면 이 집 자체가 주인분이 독립해서 살려고 이제 딱 구했던 집인데 결혼을 하게 되면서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게 된 나의 첫 번째 독립 공간이 될 수 있었던, 그래서 그 애정을 갖고 인테리어를 했지만 사랑을 찾아 떠나게 되었던. 그래서 여기 이런 공간이, 아, 화장실 먼저 볼까요?
그럴까요?
화장실 되게 좋아요. 깔끔해. 이렇게 변기가 있고 바로 옆에 세면대 있고, 여기 옆에가 샤워부스. 샤워부스인데 샤워부스 이 의자 있죠? 이거 의자 써 오빠 근데?
났어. 그리고 여기 천장에서 물 나오거든요.
음, 해바라기 샤워기.
네, 저는 앉아서 저걸 씁니다. 저요.
남편이 이걸 하고 싶어 했거든요, 옛날에.
맞아, 저희 집 인테리어 할 때
음, 드디어 이걸 써보게 됩니다.
되게 편하고 좋아요.
<laughs> 그리고 이게 라디에이터라서 뜨끈뜨끈해지고요. 그리고 짜잔! 삼성 세탁기. 여기는 삼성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
그리고 냉장고도 삼성이고 또 뭐도 삼성이었는데? 티비!
청소기는 아, 티비 삼성.
어, 거실에 티비가 있습니다. 티비를 보여드릴게요. 짠!
여기 이렇게 딱 거실이 분리돼 있어서 좋은 것 같아.
맞아 맞아.
주방에서 요리할 때 문 닫고 있으면 되니까. 여기가 소파고,
네, 저희 항상 기역자 포메이션으로 딱 있습니다.
음, 제가 여기 놓고 남편이 여기 놓고.
네.
근데 티비가 역대급이다.
이거 저희 한국에서 쓰던 티비예요, 그냥.
어, 한 오십오 인치, 육십오 인치 되는 것 같거든요. 삼성 티비. 여기는 저의 작업 공간입니다. 뭐.
그리고 여기 부장님 온지 딱 볼 수 있는.
음, 부장님 감시 거울.
영심호해 이러면
<laughs> 남편 온다. 삭삭. <laughs> 아, 그리고 이 온도계. 여기 오니까 조금 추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라디에이터를 이렇게 켜려고 했는데 안 켜지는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 있긴 한데 이게 작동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보니까 이 온도계로 스마트하게.
중앙통제.
어, 어.
온 집에 있는 라디에이터가 다 이거 하나로 작동해요.
그래서 진짜 좋아요. 그리고 여기 되게 창이 커서 난 되게 좋은 것 같아. 이 view가 너무 예쁘지 않아?
맞아. 되게 평화로워요, 사실. 여기 건너편에 빨간 건물이 있는데 그건 뭐 유명한 그런 뭐 요새 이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음, 유명 관광지 바로 앞.
음, 전체적으로 수납 공간도 되게 많아요.
응, 맞아, 맞아.
여기가 그냥 자기가 직접 살려고 꾸몄던 집이라서.
어, 어, 주방 먼저?
그러죠.
삼성 냉장고 큰 거 이렇게 하나 있고, 냉장고도 진짜 커.
샘성. 맞아요.
그리고 여기에, 여기는 가스레인지를 쓰더라고요. 근데 이 브랜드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유럽에서.
아, 보쉬?
음.
어, 맞아, 맞아.
이거 있으면 약간 적어놓더라고, 이거라고. 야, 여기에 딱 한 가지 단점이 이 건조대가 이렇게 위에 있어서 조금 불편해요, 저는 사실.
맞아요.
좀 좁아. 그리고 조리 공간도 거의 없어요.
사실 없어요.
어, 없어서 식탁에서 조리를 하고.
네, 식탁에서 뭘 썰고 이런 걸 다 하고
음, 그래서 여기는 남편의 작업 공간입니다.
그렇습니다. 되게 아늑합니다.
음.
저 여기가 더 좋더라고요.
그래.
<laughs> 저쪽은 이제 병원입니다.
음, 병원 뒷view.
아프면 바로 업고 뛰어갈 수 있는 병세권.
병세권, 병원 세권.
<laughs>
그다음에 마지막 침실.
네.
침실은 사실 저희가 후기를 찍었던 장소예요. 짜잔!
짜란.
예쁘지?
어,
이 공간이 너무 예쁜 것 같아.
맞아.
이 창문이랑 이 나무랑 이 꽃도 좋아하는데 되게 예뻐. 잘 어울려, 이 방이랑.
센스 있게.
음, 센스.
이게 베란다인데 우리나라 사람들 하듯이 터갖고.
음. 터가지고, 어. 그래서 여기도 사실 이렇게 작은 책상이 있긴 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여기도 써, 쓸 수 있긴 한데 안 써요. 여기서 보통 빨래를 말립니다, 여기서.
맞습니다.
<laughs> 라디에이터 있고 해가지고.
라디에이터 있고.
아, 근데 여기 청소기가 있는, 진짜 청소기 있는 집 찾기 쉽지 않거든요, 에어비앤비에서.
맞아.
근데 여기 청소기가 있다.
사실 에어비앤비 장, 장기 <laughs> 에어비앤비 장기 숙박할 때 청소기가 있으면 진짜 삶의 질이 엄청 달라져요.
너무 편해.
어.
그리고 여기는 뭐 여기 속옷이랑 이런 용품들 넣고 쓰고 있고, 여기 수납장, 옷장.
수납장 엄청 커요. 역대급이야.
근데 저희 옷이 많이 줄어서 지금 이거 한쪽밖에 못 쓰고 있습니다.
살짝 미리 보기.
이런.
스포. 다음 편 스포. 이티 호스트한테 받았습니다. <laughs> 어떻게 받은 건지 아시려면 다음 편을 확인해주세요. 집 소개는 여기까지고 일단 뭐 나가볼까요? 지금 저희가 늦게 일어나가지고 밥을 못 먹어서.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늦잠 잤습니다.
아니 어제 아팠어요. 아픈 건 아니고.
아니 우리 더 이상 아프단 얘기 그만해. 지금 걱정하시는 분들 너무 많아. 저희, 저희 한 달에 한 번도 안 아프거든 사실은. 이거 워딩을 잘해. 컨디션이 좀 안 좋은 건데 그냥 아팠다고 해버리니까 자꾸 사람들이 그냥 좀 속이 더부룩했습니다.
아 그래?
저희 둘 다. <laughs> 과식해서.
밤 늦게 자가지고 늦잠 잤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나가보시죠.
<laughs> 오늘 밥 먹고 옷 사러 갈 거죠.
아 네네. 저희가 월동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지금.
갑자기 추워졌어요. 발발 떨어요. 저도 안 그럴 줄 알았거든요. 저도 어제 좀 발발 떨었어요.
네, 찬 공기 오랜만에 마시니까 기분 좋지 않아?
나는 사실 찬 공기 좋아해.
어, 여기 카페 괜찮아 보인다. 괜찮아 보이지 않아?
어. 리틀 하노이.
Let's go.
Let's go.
쌀국수 집에 왔습니다. 여기 쌀국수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요.
약간 현지 맛이야.
음, 고급 현지 맛.
어, 현지에서 좋은 식당 가서 <laughs> 먹는 느낌.
어, 먹는 맛.
가격도 그 가격.
어, 엄청 비싸진 않아. 그래서 만 원 하나? 만 얼마? 만 이천 원? 둘이서 먹으면은 뭐 이렇게 시키면 한 삼만 원 정도 나와요, 여기. Thank you.
Thank you.
어, 이거 주네? 저번에는 이거 안 줬었는데?
그니까.
칠리 소스를 갖다 주셨어요.
와, 맛있겠다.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냄. 그리고 쌀국수.
화보.
제대로죠? 먹읍시다.
잘 먹겠습니다. 어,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국물, 뜨끈한 국물. 맛있어.
어때, 어때? 좋아?
냄 먹어볼까? 냄 먼저.
냄, 냄. 이거 하려고 시켰다.
냄, 냄 먹어보겠습니다. 냄. 음, 겁나 뜨거워, 오빠. 음, 맛있다, 근데.
음.
여기에 베트남 커피도 팔아요. 쓰어다?
쓰어다. 카페 쓰어다.
음.
여기 근데 태국 음식도 팔고 김치볶음밥도 팔아요.
음. 음, 맛있다. 너무 뜨겁고 맛있다.
날이 갑자기 추워져서 이런 거 들어오니까 너무 좋다.
음, 이거는 무슨 소스야? 볶음밥?
잘 모르겠어.
약간 커리 향인데?
음, 근데 맛은 전혀 안 그래.
아, 그래?
음, 커리향 없고 그냥 고슬고슬 맛있게 볶은 볶음밥이야.
응! 맛있다.
그냥 치킨 스톡 맛이야.
응.
저번에 와서 분짜 먹었는데 분짜도 진짜 맛있더라고요.
아, 분짜가 진짜 맛있었어.
음. 찰떡궁합이요.
응.
마치 우리처럼.
누가 쌀국수 할래? 저요.
여보가 해.
바로 기침을. 와, 진짜 겨울 유럽 온 것 같다.
너무 좋아. 기분이 너무 좋아. 저희 밥 다 먹고 카페로 왔습니다.
여기 어디죠, 이름이?
여기가 브루노 스페셜티 커피.
그리고 안에 되게 일하기 좋게 돼 있어요.
음, 사람들 일하는 사람이 꽤 많아요.
어, 근데 빵 사진에 홀려서 왔는데 없어.
남은 게 거의 없어서 얘 하나 샀다.
슈.
여기 바로 옆에 뭔가 유치원 이런 건가 봐요. 갑자기 애들이 여기서 쏟아지고 있어.
물 주는 거 좋다.
그니까 저희가 식당에서 물을 못 마셨는데
물 잘 안 주는데. <laughs>
여기서 이렇게 먹게 되네요. 먹어보겠습니다. 어, 커피 양.
한 사발, 한 사발 라떼.
음,
맛있어? 뭔디, 뭔디.
역대급인데?
역대급이라고? 나 커알못인데 그거 맨날 얘기하잖아. 엄청 맛있는 건 먹으면 안다고.
고소한 라떼 그런 거예요.
음.
아, 이거 너무 좋다. 이거는 피스타치오 쿠키슈.
맛있어?
그냥 그런데?
그냥 그래? 맛있는데?
맛있어? 근데 그 냉장고 냄새 나지 않아?
응, 좀 나. 근데 슈가 약간 오래되면 식감 자체가 좀 별로긴 해.
아, 맞아. 슈는 좀, 어.
오해 마십시오.
저는 커피는 맛있네요.
맛있습니다.
커피 때문에 또 오겠습니다.
나쁘지 않아. 음. 일하는 사람들도 있고.
일하는 사람들 있는 게 나쁘지 않아?
이게 약간 용기가 난달까?
아, 나도 노트북 들고 와도 되겠다.
아, 불가리아에서도 그렇고 막 선뜻 하기가 쉽지 않더라고.
응.
티미쇼아라의 메인 광장에 있는 카페들 보니까 그런 거 있었어.
노트북 출입 금지.
어, 노트북 아예 금지.
응. 여기도 그런 문제가 있나 보지. 너무 오래 한다던가.
음, 음.
그럴 땐 어떻게 슈를 계속 시켜 먹어야 돼.
그래. 사장님이 우리 기다리게 해야 그, 그 동양인들 어디 감?
우리 노트북 손님이 안 오지?
너네 주려고 슈를 이만큼이나 구웠는데. <laughs>
다다는 응, 응. Yes, yes.
응, 응. 뭘 다 왔는데요? 회전목마가 있네. 뭐.
저희는 겨울옷을 좀 사러 왔어요. 겨울옷은 아니고 그냥.
급하게 버틸만한 옷?
음, 그래서 저는 그냥 걸칠 거 하나 사고 남편은 후드티?
음, 이게 참 딜레마예요. 짐을 안 늘리고 싶은데 내 생에 가장 마지못해 하는 쇼핑.
와, 진짜?
<laughs> 웬만하면 안 사고 싶지.
어, 그치, 나도 그래.
반, 반팔로도 유럽의 겨울을 버틸 수 있다면.
아니면은 패딩을 사, 오빠. 패딩에 반팔 많이 입고 다니잖아, 유럽에.
어.
그래서 다들 그렇게 입나? <laughs> 짐을 늘리고 싶지 않아서. 어, 자라? 자라고?
한번 가보자.
아, 여기 또 자라 괜찮더라고요. 이미 한번 구경 싹 했는데 괜찮더라고.
들어가자. 결과 보고.
지금은 밤이 되었고요. 저희는 쇼핑을 마쳤습니다.
한 세 시간 한 것 같은데?
<laughs> 진짜 힘들었어요. 저는 너무 사고 싶은 게 많아서 결정을 못해서 너무 오래 걸렸고, 남편은 너무 사고 싶은 게 없어서 결정을 못해서 오래 걸렸고, 그래서 전 이걸 하나 샀고 남편은 아무것도 안 샀어요.
저는 뭔가 땡기는 게 없더라고요. 아, 지금.
그니까 뭔가 하나씩 부족해.
어.
진짜 딱 괜찮은 게 있었는데 사이즈가 없어.
그니까.
기본 후드를 사려니까 조금 뭔가 아쉬워.
너무 기본이야.
어, 사고 싶지 않아.
뭐라, 뭐라도 하나 찍혀 있으면 좋겠는데 또 이상한 거 찍혀 있으면 마음에 안 들어.
딜레마, 딜레마.
어.
<laughs> 그래서 일단 저만 이거 후드 샀어요. 예쁘죠?
후리스, 후리스.
후드, 후드, 아, 후리스, 후리스.
요건 어디서 샀죠?
이거 오이쇼.
오이쇼에서 샀습니다.
사실 이거 제가 한 두 달 전부터 불가리에서 찜해둔 애거든요?
가격 맞아요.
<laughs> 여기 와서 샀어, 결국에는.
결국 이거 사야 끝나 결국에는.
<laughs> 사약간다는 그 병에 걸렸어가지고 사서 병 치료 완치했고요. <laughs> 이제 장도 보고 집에 가서 들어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집들이는 여기까지고 다음 편은 사실 어제 찍었기 때문에 현지인 집 놀러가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온갖 온갖 귀여운 게 잔뜩 나오는 편입니다.
음, 재밌으니까 기대해주세요.
네.
안녕.
안녕.
지금 몇 도냐면 십육 도야.
그니까 추워.
이 옷에 써 있었던 게 뭐냐면은 플러스 십일 도부터 마이너스 십일 도까지 입기에 적절한 옷이다.
근데 단 액티브 해야 됨.
활동 시.
어, 활동 시.
<laughs> 지금 입기엔 좀 더운 옷이다, 사실.
근데 여기 사람들 중간이 없어요. 지금 다 이제 또 패딩 입고 다녀.
어, 아니 괜히 그래서 패딩 계속 입어봤다니까요.
<laughs>
왠지 패딩 사야 될 것 같아서.
그니까. 근데 패딩은 지금은 아닌 것 같고, 그러니까 지금 저희 시스템이 이래요.
음, 버텨보자.
하나 사서 버티고 안 될 때 하나 그 위에 얹을 걸 또 사고 그런 식으로.
어, 이 위에 입을 거, 이 위에 입을 거.
저희 한국에 있을 때처럼 겨울이 오니까 막 이것저것 다 사자 이러면 한도 끝도 없을 것 같아갖고.
음, 짐이 너무 불어나서 좋았다.
네. 좋았다. 배고프다. 빨리 가자.
안녕. 당당한 나.